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 본인 소개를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최지혜고요. 그리고 어, 호주에서는 소피아라고 그러거든요. 한국 나이로 만 삼십 세 이하가 돼야지 신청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또 모두들 알다시피 공장이나 농장에 삼 개월 이상 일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 아마 날수로 따지면 구십 일 정도 예, 일을 하셔야지 이제 그 신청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시죠. 네, 가능하시고요. 그때 퍼스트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, 대신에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그 우리가 일했던 농장이나 공장에 대한 그 정보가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승인이 나는 경우도 있고, 어, 바로 승인이 나지 않고 어떤 서류를 보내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럼 그 서류, 그 서류들이 한 세 가지 이상 되는데 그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우편으로 직접 그 호주는 아마 퀸즐랜드 주소로 돼 있을 거예요. 그쪽으로 보내셔야 돼요. Pay summary나 또는 pay slip 또는 그 bank statement라고 이제 그 농장주가 내 통장으로 돈을 부-, 그 페이를 보냈던 그 확인 증명서 같은 거 있죠. 그런 것들을 어, 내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농장이나 공장에서 일을 하실 때, 어, 일을 하시는 동안에 그 pay summary 같은 경우는 농장주에게 얘기를 해서 미리 받아 놓으셔야 돼요. 그리고 pay slip 같은 경우도 버리지 말고 잘 챙겨 놓으셔야 되고요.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서류 부분들 있죠. 그 second visa 신청할 때 만약에 permission이 떠, 바로 떨어지지 않는 경우에 제가 만약에 서류를 보내야 될 경우가 생기면은 그때 그제서야 이제 서류를 준비하시려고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 일을 하시는 동안에 pay slip 또는 pay summary, bank statement, 그 다음에 어, 일이육삼이라는 폼이 있거든요. 그거는 second visa를 신청할 때 그 내시는 폼인데 그건 이민성에 들어가시면 바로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. 거기에 보면은 농장주 그 사인란이 있어서 거기 사인을 받아 놓으셔야 되고요. 그런 서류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